김대호, 육성선수 출신의 도전과 기적, 삼성의 미래를 걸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십사일 광주 기아 챔피언스필드에서 열린 삼성 라이온즈와 기아 타이거즈의 경기는 평범한 경기가 아니었다. 이날 삼성의 선발 투수는 생애 첫 일 군 무대에 나서는 우완 투수 김대호였다. 그의 등판은 단순한 신인 선수의 출전이 아닌 그의 야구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순간이자 삼성이 미래를 걸고 있는 투수의 첫 발걸음이었다. 육성선수 김대호의 극적인 시작. 김대호는 군산상고와 고려대를 졸업한 후 지난해 신인 드래프트에서 지명을 받지 못하며 큰 시련을 겪었다. 그러나 좌절하지 않고 삼성의 육성선수로 입단하며 도전을 이어갔다. 그는 프로 무대에서의 꿈을 놓지 않았고 끊임없이 노력하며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기 위해 퓨처스리그에서 성장을 거듭했다. 김대호는 이천이십사 시즌 퓨처스리그에서 열일곱 경기에 출전해 삼 승 육 패 평균 자책점 사 점 오팔을 기록했다. 비록 성적이 압도적이지는 않았지만 꾸준한 경기 출전과 잠재력을 인정받아 마침내 일 군 데뷔의 기회를 얻게 되었다. 삼성의 정규 시즌 이 위가 확정된 상황에서 박진만 감독은 김대호에게 선발 기회를 부여하며 기대감을 드러냈다. 감독은 김대호가 이 군에서 꾸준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고 일 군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된다고 언급했다. 이러한 기회는 김대호에게 단순한 경기를 넘어 인생의 전환점이었다. 생애 첫 일 군 선발 등판이라는 중대한 순간을 맞이한 그는 경기 전 긴장도 되고 설레기도 한다. 준비한 만큼 좋은 성적을 내고 싶다며 결의를 다졌다. 그리고 주무기인 슬라이더와 스플리터를 사용해 공격적인 투구로 타자들을 제압하겠다는 자신감을 보였다. 눈여겨볼 투수라는 기대 속에서 김대호의 선발 등판은 단순한 신인 투수의 도전이 아니었다. 삼성이 그에게 거는 기대는 컸고 박진만 감독은 그를 눈여겨볼 투수로 지목하며 가능성을 높이 평가했다. 김대호는 그의 커리어에서 첫 선발 등판이라는 엄청난 부담 속에서도 긴장감과 설렘을 동시에 안고 마운드에 올랐다. 그는 자신감 넘치는 투구로 경기에 임했고 첫 선발 등판에서 과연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에 대한 궁금증은 더욱 커졌다. 삼성의 팬들은 김대호가 삼성이 찾고 있던 미래의 선발 투수일지도 모른다는 기대에 부풀었다. 하지만 그가 보여줄 경기는 단순한 성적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었다. 김대호의 도전은 삼성의 마운드를 새롭게 재편하는 과정에서 중요한 한 부분으로 자리 잡았다. 삼성 마운드에 불어오는 변화의 바람. 김대호의 등장은 삼성의 마운드가 새로운 변화를 맞이하고 있음을 상징적으로 보여준다.
특히 이날 경기에서 삼성은 선발 등판 준비 도중 어깨 통증을 느꼈던 황동재와 베테랑 투수 임창민을 이 군으로 내려보냈다. 박 감독은 황동재는 미세 염증 소견을 받았지만 선수 보호 차원에서 말소했다고 설명하며 이 결정이 팀의 장기적인 운영을 염두에 둔 조치임을 밝혔다. 삼성은 이번 시즌 마운드에서 젊은 투수들의 성장을 기대하면서도 베테랑 투수들의 경험을 최대한 활용하고자 하는 전략을 펼쳐왔다. 하지만 이번 변화는 단순한 로스터 조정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었다. 김대호의 선발 등판은 삼성 마운드의 세대 교체가 본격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음을 보여주는 신호탄이었다. 베테랑의 시대는 끝났는가? 오승환의 엔트리 제외, 김대호의 등판이 주목받는 또 다른 이유는 바로 삼성의 종이 호랑이로 불리는 베테랑 투수 오승환의 일 군 엔트리 제외와 관련이 있다. 오승환은 구월 이십삼일 일 군 엔트리에서 제외되었는데 이는 이십일 키움전에서의 충격적인 부진이 결정적이었다. 당시 구 회에 등판한 오승환은 아웃카운트 두 개를 잘 잡아내고도 르윈 디아즈의 실책 이후 흔들리며 연거푸 실점했고 결국 육 실점을 기록하며 팀을 위기에 빠뜨렸다. 그 후 박진만 감독은 오승환을 엔트리에서 제외하며 팀 내에서 큰 결단을 내렸다. 오승환은 그동안 마무리에서 중간 계투로 보직이 변경된 후에도 박 감독의 신뢰를 받았지만 이번 실책은 감독의 결단을 불러일으켰다. 삼성은 플레이오프 진출을 확정한 상황에서 최고의 전력을 구축하기 위해 오승환을 제외하고 김대호와 같은 젊은 투수들에게 기회를 주기 시작했다. 백정현, 불펜의 무게를 짊어지다. 삼성 마운드의 변화 속에서 또 다른 주목받는 인물은 베테랑 좌완 투수 백정현이다. 백정현은 최근 선발진에서 불펜으로 자리를 옮기며 팀 내 역할 변화를 겪고 있다. 올 시즌 내내 부진을 면치 못한 백정현은 지난 구월 십구일 케이티전 이후 불펜 투수로 등판하고 있으며 이는 삼성의 좌완 불펜 부족을 해결하기 위한 박진만 감독의 결정이다. 백정현은 좌완 불펜 투수가 부족한 삼성에서 경험과 안정감을 제공해야 하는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다. 그가 불펜에서 보여줄 활약은 삼성이 가을 야구에서 성공할 수 있는 중요한 요소 중 하나로 평가되고 있다. 삼성의 좌완 불펜진이 부족한 상황에서 백정현은 그 공백을 메우기 위한 마지막 카드로 떠오르고 있다. 김대호가 보여줄 가능성과 삼성의 미래. 김대호의 선발 등판은 그가 삼성 마운드에서 보여줄 잠재력과 가능성의 시작일 뿐이다. 그가 퓨처스리그에서 보여준 성장은 이미 주목받고 있으며 이번 일 군 등판을 통해 그는 자신이 삼성의 미래를 책임질 선발 투수로 자리 잡을 수 있는 기회를 잡았다.
삼성은 젊은 투수들이 경험을 쌓으며 팀의 중심으로 자리 잡는 과정을 거치고 있다. 김대호는 그 선두주자로서의 역할을 기대받고 있으며 그의 성장은 삼성이 미래를 대비하는 중요한 요소가 될 것이다. 특히 베테랑 투수들의 역할이 점점 줄어들고 있는 상황에서 김대호와 같은 젊은 선수들이 팀의 주축으로 성장해야 한다는 점은 더욱 부각된다. 박진만 감독이 김대호에게 거는 기대는 단순한 신인의 성장이 아니라 삼성이 마운드에서 새로운 시대를 열어가는 과정의 일환이다. 그가 첫 일 군 등판에서 어떤 성적을 거두느냐에 따라 삼성의 향후 마운드 운영 방침에도 큰 영향을 미칠 것이다. 가을 야구를 앞둔 삼성, 변화의 필연성. 삼성은 이미 플레이오프 진출을 확정지으며 가을 야구를 준비하고 있다. 하지만 이번 시즌 동안 팀은 여러 차례 위기를 맞이했고 특히 마운드에서의 부진은 큰 고민거리였다. 오승환의 부진과 백정현의 불펜 전환은 그동안 삼성 마운드를 지켜왔던 베테랑 투수들이 점점 중심에서 멀어지고 있음을 보여준다. 이러한 상황에서 김대호와 같은 젊은 투수들이 얼마나 빠르게 성장하느냐가 삼성이 가을 야구에서 성공할 수 있는 중요한 열쇠가 될 것이다. 박진만 감독은 이번 시즌 동안 팀을 재정비하며 여러 가지 시도를 해왔고 그중 하나가 바로 김대호의 선발 등판이다. 이는 삼성이 미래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중요한 실험이자 도전이었다. 김대호가 던지는 새로운 시작. 김대호의 첫 일 군 선발 등판은 단순한 경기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그는 육성선수 출신으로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해. 제 유튜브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생각과 제안을 공유하려면 댓글을 남겨주세요. 이 영상을 친구나 친척들과 공유하세요. 여러분의 지원은 제가 계속해서 더 좋은 품질의 콘텐츠를 만들 수 있도록 하는 큰 동기가 됩니다. 항상 여러분께 가장 멋지고 흥미로운 영상을 제공하기 위해 노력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새로운 동영상을 놓치지 않으려면 내 유튜브 채널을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다시 감사합니다. 항상 기쁨과 행복을 기원합니다.